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5월 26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힘있는 종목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코드번호가 042700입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엔비디아와 오픈AI가 불러온 또 생성형 AI는 제2의 WWW가 될 가능성이 크다며 이 관련된 수혜주로 바로 한미반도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가 어제에 이어서 어제도 거래량이 좀 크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좀 들어오고 있는 시점인데 왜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가 상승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업인지까지 저 이로운 전문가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주세요. 이 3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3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8시 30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8시 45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2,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8시 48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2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10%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4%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100%, 200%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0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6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이슈를 보시면은, 자, 한미반도체 TSV TC bonding 장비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또 증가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중국 및 동남아, 인도 시장에 이르는 광범위한 테크 업체의 투자 수요도 한미반도체의 장기적인 방향성에 긍정적으로 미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한 엔비디아가 또 실적 발표를 통해서 대형 언어 모델인 LLM의 요구를 처리하도록 설계된 데이터 센터 칩 제품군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지금 공급을 또 늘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그리고서 엔비디아의 또 이제 공급처로 수혜주를 지금 받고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중장기 면으로 봤을 때도 한미반도체의 또 실적 부분이라든가 앞으로 기대감이 충분히 살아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 한미반도체가 대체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고 어떤 기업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한미반도체는 여러분들 1980년 설립한 이후에 최첨단 자동화 장비에 이르기까지 자체 기술을 적용해서 설계, 제작, 조립, 검사까지 모두 일괄 생산 라인을 보유하고 있고, 이 반도체 산업에서의 세계적 경쟁력을 확보해서 글로벌 주요 반도체 제조 업체의 장비를 공급해오고 있는 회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면은 이 반도체 제조용 장비가 있고, 그다음에 컨버전 키트랑 몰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반도체 장비로는 이 두 가지의 제품이 있고, 이 중에서 가장 큰 매출액과 비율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그 반도체 제조 장비 부분이라는 거죠. 예, 가장 큰 매출액을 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매출 및 수주 상황을 보시더라도 반도체 장비 부문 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그 국내 수출은 뭐 이렇게 적진 않지만 가장 큰 이제 매출 실적이 나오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해외 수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적으로 또 이제 매출 실적을 내고 있는 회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재무 현황을 또 한번 봐야겠죠. 자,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2조 6,574억 원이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43.83%라는 것을, 80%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주 현황 보시면은 곽동신 외 8인이 가장 큰 지분율 55.20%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이 3,276억 원, 영업이익이 1,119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923억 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산과 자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9년도에 비해서는 크게 증가한 것을 알 수 있고요. 유동주식수 비율도 19년도에 비해서 소폭 증가하긴 했지만 20년도랑 21년도에 비해서는 좀 크게 증가한 것을 알 수 있고, 부채 비율은 좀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그만큼 이 재무제표만 봤을 때는 기업이 탄탄한 기초 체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주가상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가 일단 주봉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주봉상 보시면은 자, 주봉상 보시면은 자, 이 그 박스권을 지금 뚫었습니다. 언제? 바로 이때죠. 예, 이때 3월 20일 날, 거래량 들어오면서 크게 지금 뚫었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세가, 단기적으로 보이고 상승이 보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정도의 이제 횡보 기간이 왜 이렇게 나왔고, 여기서는 왜 이렇게 횡보 기간이 적게 흘러간 이후에 급등이 보였냐면은, 자, 이론 전문가가 설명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자, 여기서는 뭐다 여러분들? 매도가 컸다. 여기는 매도가 뭐 여러분들 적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매도가 컸다, 매도가 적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때 이제 급등한 이후에 매물 소화를 충분히 계속해서 해왔다는 거고, 그쵸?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계속해서 횡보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했었고, 여기 뚫을 때는 뭐다 여러분들? 여기서는 이제 매도세가 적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매수의 영역인 거예요. 매수의 영역, 매수의 영역, 매수 영역. 그렇기 때문에 횡보 기간이 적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왜? 왜? 매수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럼 중요한 가격대 라인, 정확한 가격대 라인 딱 20,140원 딱 나오잖아요. 20,150원 제가 잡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올라간다는 거죠. 왜? 여기가 매수 영역이라니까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이제 단기적으로 일봉상에서 우리가 어느 부분을 좀 지켜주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냐? 일단 우리가 1차적으로는 여기를 잡아야 한다는 거죠. 26,700원을 잡아드릴게요. 여기 이탈하면은 여러분들 좀 기존에 보여 계신 분들은 좀 비중 축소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이탈하지 않고 이 위에서 횡보를 이어간다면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충분히 횡보가 좀 일어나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다만 여기서는 이제 매도가 적긴 하지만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냐면은 매도가 적긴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기존에 보유한 사람들을 팔려고 하는 심리가 들어오기 때문에 좀 약간 좀 살짝 좀 이제 좀 조정세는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저는 오히려 좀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재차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매수 주체자를 보시면은, 자, 외국인이 5월 11일부터 계속 3일 연속 매수, 17일부터 계속 매수, 17일, 18일, 19일, 22일, 23일, 24일 계속 연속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아직까지도 최근에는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는 외국인이 어저께는 매도세를 보이고 오늘도 좀 매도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좀 우세하다. 만약에 이 매도세가 개인들의 매도세로 만약에 전환되면은 매도 시점 아닌가? 우리가 또 이렇게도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개인들의 이제 물량이 들어오면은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전고점이구나, 이렇게만 여러분들 해석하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재테크가 됩니다. 물론 이것만 보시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재무, 그 다음에 주가, 그 다음에 재료, 그 다음에 공시, 이런 것들을 다 믹서기에 갈아 넣어서 여러분들 이게 가장 이게 힘 있는 종목인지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되지만, 이런 것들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자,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고 이길 때를 아는 것도 실력이에요. 그런 것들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아침에 당일날 그리고 바로 아침에 당일날 급등할 수 있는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010-8077-4842의 숫자 6입니다. 저희 히든 종목까지 필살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로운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